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려 코카콜라의 레시피가 바뀔 수도 있는 충격적인 이야기, 그리고 그 뒤에 얽힌 정치, 경제, 국제무역 이야기까지 짚어봅니다. 그 시작은 트럼프 대통령의 한마디였습니다. 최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코카콜라에서 시럽을 빼고 설탕을 넣어야 한다라는 의견을 냈습니다. 놀랍게도 코카콜라 CEO는 이를 수용하겠다는 뜻을 밝혔고, 이르면 곧 코카콜라의 레시피가 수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미국 대 멕시코 코카콜라. 사실 미국 내에서 이런 논쟁은 예전부터 있었습니다. 미국에는 두 가지 종류의 코카콜라가 팔리고 있습니다. 미국산 코카콜라, 옥수수 콘시럽 HFCS를 사용. 멕시코산 코카콜라, 천연 사탕수수 설탕을 사용. 맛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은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지만 멕시코산 콜라를 선호하는 소비자층이 존재합니다. 그 이유는 더 깔끔하고 청량한 맛 때문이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단순하게 미국 코카콜라도 설탕으로 바꾸면 되는 거 아닌가? 하지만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. 미국이 시럽을 쓰는 이유. 여기엔 미국의 농업 구조가 깊이 얽혀 있습니다. 바로 콘벨트라고 불리는 지역을 중심으로 미국은 세계 최대의 옥수수 생산국입니다. 그 자급률은 무려 120%, 전 국민을 먹이고도 넘치는 양입니다. 그래서 이 옥수수로 가축 사료를 만들고 에탄올 연료를 생산하고, 그리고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것이 바로 옥수수 시럽 HFCS입니다. 이 시럽은 보존성도 뛰어나고 생산 단가도 낮아서 미국 농민들에게 매우 중요한 수입원이죠. 그리고 코카콜라는 이 시럽의 최대 고객입니다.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께서 갑자기 시럽을 빼고 사탕수수 설탕을 넣자고 말씀하신 거죠. 문제는 그 옥수수 시럽을 생산하는 농민들 대부분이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공화당 지지층이라는 사실입니다. 일각에선 이건 사실상 자기 지지층에게 불리한 조치 아니냐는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. 또 하나의 변수는 관세입니다. 미국은 1970년대부터 국내 사탕수수 사탕무 농가 보호를 위해 설탕에 높은 관세를 매기고 있습니다. 만약 설탕 사용량이 급격히 늘어나면 국내 생산만으로는 감당이 안 되고 결국 수입에 의존하게 되겠죠. 그 수입처는 바로 브라질입니다. 그런데 미국은 최근 브라질에 무려 50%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. 즉 설탕 수입이 본격화되면 미국 내 설탕 가격 폭등, 코카콜라 원가 상승, 소비자 가격 인상, 이라는 삼중고가 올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. 참고로 트럼프 대통령은 평소 다이어트 코크만 마시는 걸로 유명합니다. 실제로 이번 발언이 개인 취향에서 비롯된 것인지 혹은 더 큰 정치적 전략이 숨겨져 있는지는 미지수입니다. 하지만 분명한 건 이 한마디가 코카콜라의 원가, 농업, 국제무역, 소비자 물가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파급력을 가진다는 점입니다. 정치 한마디가 세계 최대 음료 브랜드를 뒤흔든 이번 사건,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꼭 남겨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